한 명씩 들어옴으로써 한 명씩 10분
위치 형 침대에 누워있대.
아, 뭐해!
연장시켰어.
아, 뭐해. 내 침대 누워있지 마.
형 침대가 좋긴 하지.
어, 좋긴 하지.
진짜 전 숙소 살 때 제일 무서웠던 게 뭔 줄 알아요? 이제 뭐 아메 학교 갔을 때나 그럴 때 있잖아요. 아침에 막 잠깐 이렇게 어디 갔을 때 막 피부과나.
응. 음.
그럼 이제 예준이가 위치 이렇게 누워있어. 누워있어.
야.
야, 너 누워있으면 민한 탐나는 거 아니야? 모르잖아.
<laughs> 근데
이러고 누워있어.
맞아, 맞아.
내가 트릭을 한 번 논 적이 있어.
와, 얘도 무서운 게, 얘도
아니 내가 아니
얘는 위치를
무서운 게,
아니 아니 그,
바꿔놔.
어,
아니, 그 트릭이 아니라
막 이렇게 해놔.
루틴을 해놔. 와, 진짜 무섭다!
아니 그 아니 그게 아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딱 딱 내가 나갈 때 그 침대 모습을 딱 내가 아는 딱 모양으로 만든 거야.
와, 진짜 무섭다.
근데 나갔다 오니까 바뀌어 있어.
야, 큰일
이게 인프제야.
근데 알긴 했지만 저 애주한테 뭐라 하지 않았어. 뭐라 했지만 그렇게 뭐라 하지 않았어. 그러니까 너 여기 있었지만 요 정도만.
아니, 제가 근데, 사실 고백할 게 있는데, 아니, 그 제가 애- 매트리스 사기 전에 잠이 너무 안 오는 거예요.
어?
그래서 뭔가, 뭐가 문제가 있다, 내 침대에. 뭐 문제가 있다 해가지고 한번 시험해봤어요. 현우 침대에서 한 시간 자보고, 일어,
와.
어 진짜?
일어나가지고 동현이 침대에서 한 시간 자보고.
언제?
어디가 제일
진짜?
아,
편했어?
기억나요? 기억나요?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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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기억나죠?
약간 식구로 괜찮지 않아?
어?
아니, 나는, 나는 동현이 형이 들어온 걸 못 봤는데, 동현이 형 집에서 누워 자고 있는
미끌, 미끌미끌 하더라고요.
이건
거야.
아, 그때,
아니지.
제가 확인해봤어요.
그때.
내 침대가 문제인가? 나 뭘, 뭘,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하면서 애들 침대 한 번씩 누우면서,
침대 오마카세
어, 근데
네, 침대
하셨네.
저도, 저도 한동안, 저도 한동안 제 침대에서 잠을 못 잤어요.
오마카세. 그게 맞아, 그게 맞아.
왜?
오. 진짜 한, 한 두 시간, 한 시간마다 깨고.
이거는 진짜로! 아, 죄송합니다.
아,
야, 괜찮겠어? 아, 내일, 내일 이거 보고, 내일 이거 보고 너를 지금 원망할 수도 있어.
그래서, 방금 그러니까, 괜찮겠어? 이거 아마 재업로, 재업로드 될 텐데, 지금 이제 이 텐션이 뭐냐면, 이제 딱 스케줄 끝나고 경민이 텐션이에요. 이게 모든 에너지를 소진하고, 점점, 어?
그리고 저, 딱 이제 끝나요, 이제.
이제 방전돼요.
체력 소진돼가지고.
집 가면 이제 방전돼요.
딱 이때가 딱 높은 시점. 딱, 딱 새벽 이때.
음 맞아 맞아.
아, 맞아. 우리 숙소에 자꾸 그 이상한 소리를 듣는다는 소문이 있던데, 사실인가요?
그 너만 얘기해서 패스하겠습니다.
그래서 내가 보기에 걔가 자꾸 너 침대에서
네.
깨우는 거야?
자고, 내 침대에서 자고 막 이렇게 하는 거야.
아, 무서워. 라고 할 줄 알았지?
귀신이 있다.
지금 잘 자지?
너무 잘 자지.
응. 잘 자지.
나는 처음부터 잘 잤어.
요새는, 요새는 못 자서 너무.
지금은 활동기여가지고 막,
아니지. 요새 재밌어요. 요새 잘 자요.
아니, 우리, 우리 방도 그랬어.
아니, 어.
우리 방도 원래는 문, 문을 이렇게, 이렇게,
갑자기 아이돌 자아 장착.
근데 요새, 요새 좀 못 자는 이유가 있어. 아침마다 내 앞에 귀신이 서 있어.
뭐라는 거야.
잠깐 내가 뒤로 좀 갈게. 야, 여기 보이잖아. 내가 지금 내 시점이야.
뭐 진심으로 말하는 거야?
내가, 어, 내 눈 뜬 시점이야. 귀신이 한 명 서 있어.
뭔 소리 하는 거야?
이러고 뒤에서 귀신이 한 명 서 있어.
누구야? 누구야?
이게, 이게 부지 뭐.
제프야?
나야?
제프야?
학교 가기 전에, 학교 전에,
아,
아,
아, 아, 문 세게 닫고 막, 어, 뭐야 하고 눈 뜨면 이러고 서 있어. <laughs> 옷 고르는 거야.
어,
아, 아, 아.
와, 진짜 꿈에, 꿈에 나오겠어요, 진짜로.
아, 이게 3학년.
야, 보고, 아, 제 학교 가면 다시 자. 진짜 그게 근데 매일 그 순간에 깬다? 얘가 내 앞에 있을 때 그 순간에?
음.
몇 시에, 몇 시, 몇 시쯤?
아, 이게,
한 7시, 8시 이렇게 되는지, 보통 학교 가면.
어.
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야? 그 정도 깨면?
누워있어. 그래서, 와.
근데 얘 진짜 잠기 엄청 밝아.
되게 약간 바람만 불면 깨.
맞아요.
솔직히 나, 내가 제일 가, 내가 제일 밝다고 생각했거든?
뭔 소리야.
아, 내가, 걔 전 숙소 살 때는 내가 진짜 제일 밝아.
뭔 소리야? 이야기 하나 풀어도 돼요? 이야기 하나 풀어도 돼요? <laughs> 저희가 아, 이게 이야기 이게 썰이에요.
아, 뭐죠?
저희가 이제 아침 스케줄을 가잖아요. 이게 옛날 이야기인데 스케줄을 가는데 이제 저희가 다 나온 거예요.
아.
근데 경민이가 없네? 차에? 우리 차에 경민이가 없어. 어, 경민이 어딨어? 편의점 갔어? 이랬는데 아니래. 그래서 뭐야, 왜 카톡 보니까. 근데 SNS를 보니까 갑자기 왜 다들 어디 갔어? 그러니까 어, 아무도 안 깨운 거야.
왜 아무도 안 깨워?
그니까,
아니, 그, 그,
그 소란스러운 아침에
아, 아니, 아무도, 아무도 그 방에 들어가서 경매 깨우지 않았어.
심지어 예왕이도 깨워주질 않았어. 얘 일찍 일어났어.
아니, 그, 그때 그날 유독히 뭔가, 그러니까 한창 스케줄 엄청 바쁠 때였는데, 그날 유독히 내가 이루, 그러니까 분명히 오늘 픽업이야. 오늘 스케줄 있어. 그래서 내가 아침에 눈을 딱 떴는데, 어, 너무 조용해.
조용하지.
근데 그, 그거 있잖아. 아, 완전
심지어 아무도 없어.
맞아.
너무 고요해서 싸할 때.
정막, 어, 정막.
그것 때문에 깰 때.
고요해서, 어, 잠깐.
근데 또,
그 진짜.
잠깐?
잠깐 또 개운하고 약간 좀 개운하고.
어, 너무 좀 잘 잤어.
어, 맞아.
아, 너 완전 시급하지.
어, 좋다. 일어났는데 진짜 아무도 없어.
맞아.
그치, 진짜 시급했잖아. 일어났는데 시간 보니까 시간 엄청 지나 있고.
그래서 그때 진짜 너무 미안해가지고 그때 이후로 맨날 깨워주고 있잖아.
맞아요. 그때 한 번씩 문 이제 저희가 루틴이 생겼어요.
이제 멤버들이, 멤버들이 와서,
맞아, 맞아.
각 방 문 한 번씩 열어보기.
아, 저 형, 형, 나와.
네, 열어보기.
그리고 저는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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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